은유의 힘, 빗속에 춤을 추자. 나무를 태우고 있는 불과 사라진 불은 분명 다르다고 인식한다. 그 차이를 물으면 보통 하나는 살아있는 불이고 다른 하나는 죽은 불이라 말할 것이다. 불은 생명체가 아니다. 하지만 우리는 타오르는 불을 살아있다고 표현한다. 왜 그렇게 표현하는지 설명하라고 하면 나는 마땅한 설명을 찾지 못하겠다. 단지 그렇게 느낄 따름이다. 같은 이유로 모차르트의 음악도 살아있다. 에드워드 에슬린 커밍스의 시, 모나리자, 스티브 잡스의 애플 컴퓨터, 촛불도 마찬가지이다. 노트북 안에 있는 다빈치의 그림과 에디슨의 아이디어 역시 나름의 생명력을 가진 것처럼 보인다. 노벨 물리학상을 받은 리처드 파인만은 무미건조하고 생명력이 없는 양자전기학의 도식화 작업을 통하여 생명력을 불어넣었다. 물론 이것은 은유적으로 말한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에 비해 더 생명력이 있고 더 창의적으로 보인다. 모두 똑같이 말하고 걷고 일하고 있지만 어떤 이는 살아있고 창조적이고 또 어떤 이는 생명력이 없고 시시하고 단조롭기만 하다. 우리 모두가 알고 있지만 절대 말하지 않는 것들이다. 무엇 때문에 어떤 사람은 생명력이 넘치고 또 어떤 사람은 생명력이 없어 보이는 걸까? 자연에서 답을 찾아보자. 산누에나방은 큰 날개를 가지고 있으며 모든 나방 중에 가장 웅장하다. 산누에나방의 날개는 날 때 더욱 웅장해진다. 하지만 완전히 자란 나방이 되기 전까지 고치 속의 누에일 뿐이다. 산누에나방의 고치를 관찰해보자. 어느 날 나방이 고치에 작은 구멍을 뚫고 나오기 위해 힘쓰는 모습을 보게 될 것이다. 노력의 시간은 길지만 나방은 머지않아 완전한 나방으로 나타날 것이다. 만약 당신이 칼이나 가위를 이용해 구멍을 넓혀준다면 나방은 쉽게 나올 것이다. 하지만 그 나방은 부어오른 몸과 작고 쭈그러진 날개를 가지고 있을 것이다. 어린 나방은 평생 기어다니기만 할 뿐 절대 날지 못한다. 자신을 가두고 있는 고치와 좁은 구멍을 뚫기 위한 나방의 노력은 몸의 유연성을 키워주고 고치를 벗어나 날개를 펴고 날아갈 수 있도록 해준다. 만약 우리가 나방 스스로 해낼 수 있는 기회를 나방에게서 빼앗는다면 그것은 나방의 정상적인 성장을 방해하는 일이 된다. 때로 노력은 진정으로 생명력 있게 살아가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 된다. 비가 오는 일요일 오후 올드 몬트리올에 있는 한 카페에서 어떤 여자가 아무 이유 없이 노래 부르고 있다. 그녀는 미소를 머금고 있었고 편안해 보였다. 그녀는 챙이 넓은 하얀색 모자를 쓰고는 큰 소리로 아리아를 부르고 과장된 몸짓으로 춤을 추었다. 그녀는 폭풍우가 지나간 후에 즐겁게 노래 부르는 한 마리 새 같았다. 그 순간 시간이 정지한 것만 같았다. 당신은 누가 생명력 있고 또 누가 생명력이 없는지를 쉽게 알 수 있을 것이다. 그녀는 멋진 생명력을 가지고 있다. 올드 몬트리올의 그 여자와 같은 사람을 만나게 된다면 당신도 분명 스스로 뭔가를 더 해야 한다는 알 수 없는 감정에 사로잡힐 것이다. 당신은 이미 이러한 감정을 알고 있다.
다른 사람들 안에서 생명력을 발견할 때 우리가 느끼는 감정이다. 이 감정은 인간이 가질 수 있는 가장 원초적인 감정이다. 이러한 감정을 글로 표현한다는 것은 어려운 일이다. 자신이 자기 인생의 주체라 믿는 사람은 솔직하고 개방적이고 진실되며 모든 상황의 여유를 느낀다. 이에 반해 자신의 인생을 객체라고 믿는 사람은 억압받고 강요받으며 수동적이면서 무기력하다. 그런 사람은 하루하루를 고통 속에서 보낼 것이다. 은유의 힘은 그것들이 무의식적인 마음을 말하려 한다는 데 있다. 은유는 정보의 무의식적인 진행을 촉진시킨다. 위 이야기를 계속해서 상상해보는 것은 실제로 당신이 가진 두려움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자신의 잠재력을 믿어라. 당신은 인생에서 기회를 잡아야 하며 당신에게 해로운 것은 버려야 한다. 앞만 보고 가면 인생에서 여러 점을 연결시킬 수 없다. 뒤를 볼 때 연결이 가능하다. 당신은 당신 자신을 믿어야 하며 희망과 열정을 가지고 전진해야 한다. 어렸을 때는 나는 고정된 위치와 미리 정해진 방법을 이용해 안전함을 찾도록 교육받았다. 어느 날 친구들과 개울가를 건너게 됐다. 나는 평상시와 같이 바위 하나를 건너고 다음 바위를 확인한 뒤 건너는 방법을 사용하기로 했다. 개울을 건너기 시작하자마자 나는 잠시라도 걸음을 멈추면 물에 빠진다는 것을 깨달았다. 개울을 건너는 유일한 방법은 잠시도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움직이며 돌을 밟아나가는 것이다. 그 순간 나는 안전이라고 하는 것이 이미 고정된 위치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연속적인 움직임이나 흐름 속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회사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회사의 관료주의적 특성 때문에 감금된 것처럼 느낀다. 만약 우리가 해고, 남들의 조롱, 강등의 두려움을 과감히 벗어나 우리의 본능을 따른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두려움을 과감히 벗어버린 사람들 중 하나가 3M의 전설적인 리처드 드류다. 그의 창의력과 추진력에 관한 이야기는 3M에서 신입사원들을 감화시키기 위해 지금도 종종 회자된다. 3M의 설립자이자 CEO인 루이스 레이는 만약 3M에 리처드 드류가 없었다면 오늘날의 3M은 존재하지 않았을 것이며 존재한다 하더라도 그 규모가 지금보다 훨씬 작았을 것이라고 말한다. 리처드 드류는 진정으로 위험을 감수할 줄 아는 사람이었다. 그는 자신의 지위를 넘어선 행동이라도 필요하다고 판단하면 과감히 실행했다. 한 번은 그의 상사가 그에게 마스킹 테이프 연구 작업을 그만두고 샌드페이퍼 연구 작업으로 옮기라고 지시했다. 하지만 리처드 드류는 상사의 지시를 거절했다. 3M의 경영진은 그를 해고하지 않았다. 이 일은 리처드 드류와 3M의 경영 철학에 대해 많은 것을 알려준다. 리처드 드류는 어떤 장애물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믿었다. 3M의 경영진 역시 직원이 창의적인 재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그들을 믿어주었음을 알 수 있다. 리처드 드류는 마스킹 테이프의 초기 형태를 개발한 뒤 회사 간부였던 에드가 로보에게 37,000달러 상당의 종이 만드는 기계를 구매하자고 제안했다. 리처드 드류는 이 기계가 마스킹 테이프의 질을 향상시킬 것이라 말했다. 하지만 에드가 로보는 회사의 재정 상태가 좋지 않은 데다 그 기계가 그만한 가치가 있는지 모르겠다며 그의 제안을 보류했다.
6개월 후 리처드 드류는 종이 만드는 기계가 있는 회사의 실험실에 에드가 로버를 데려갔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 기계의 엄청난 생산성과 그 기계가 마스킹 테이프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직접 눈으로 확인시켜 주었다. 에드가 로버는 무척 당황스럽고 화도 났다. 그는 리처드 드류에게 그 기계를 어디서 구했냐고 물었다. 리처드 드류는 6개월에 걸쳐 100달러씩 자신의 직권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금이 생길 때마다 기계값을 지불했다고 설명했다. 이 기계 덕분에 3M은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었다. 리처드 드류는 팀원들에게도 서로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가차없이 비판해 볼 것을 장려했다. 어느 날 팀원 한 명이 리처드 드류에게 자신이 흥미롭게 여기는 아이디어를 말했다. 그는 매우 열정적으로 말한 뒤 리처드 드류의 의견을 기다렸다. 리처드 드류는 신중하게 생각한 뒤 대답했다. 당신의 아이디어는 엉망진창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누가 뭐라 해도 당신의 아이디어를 밀고 나가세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당신을 해고할 겁니다. 우리 모두는 우리 안에 있는 잠재력의 아름다움에 대해 알고 있다. 우리는 그것을 리처드 드류의 삶 속에서 확인할 수 있었다. 인간의 잠재력에 관해 내가 흥미롭게 들은 이야기는 슈퍼마켓에서 물건값을 계산하고 봉투에 담아주는 일을 하는 어떤 남자에 관한 이야기이다. 그의 이름은 조니였으며 다운증후군을 앓고 있었다. 하루는 가게 주인이 직원들을 불러놓고 고객들에게 좋은 인상을 심어주어 다시 가게를 찾게 하자면서 어떠한 방법이 좋을지를 물었다. 주인과 직원들은 아이디어를 주고받았지만 조니가 의견을 내려고 하면 무시했다. 조니는 주인과 동료들한테 일상적으로 무시를 당했기 때문에 특별히 괴로울 것도 없었다. 그럼에도 그는 자신의 고객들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는지 고민했고 문득 아이디어를 하나 떠올렸다. 그는 퇴근하고 집에 돌아오면 좋은 글귀를 찾아보거나 마음에 드는 글이 없으면 직접 만들어보곤 했다. 그리고 다음날 일하면서 그 글귀를 계속해서 중얼거리곤 했다. 조니는 자신의 경험을 고객들에게 알려주면 그들도 자신처럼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했다. 조니는 먼저 아버지에게 매일 좋은 문장을 하나씩 알려주었다. 아버지는 컴퓨터에 입력해서 여러 장을 출력해 주었다. 조니는 문장을 하나씩 오린 다음 자신의 이름을 써놓고 가게에 가지고 갔다. 그는 물건을 포장하면서 자신이 준비한 좋은 글귀를 고객의 장바구니에 넣으며 말했다. 저희 가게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달이 지나자 가게 주인은 조니의 계산대 앞에만 사람이 많은 것을 알아차렸다. 주인이 고객들에게 다른 계산대를 안내해도 그들은 조니의 계산대를 고집했다. 고객들은 조니의 글귀를 받고 싶다고 했다. 3개월이 지난 후 가게 주인은 조니의 정신이 모든 직원들에게 스며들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직원들은 자기만의 특별한 방법으로 각자 고객들이 대우받고 있다고 느끼도록 노력하고 있었다. 나는 종종 인간의 잠재력에 대해 생각한다. 그리고 고난을 극복하는 용기와 의지가 어떻게 평범한 업무를 대단한 업적으로 바꿔놓을 수 있는지 생각해본다. 그리고 내가 그러한 일을 하려고 할 때 나는 항상 조니를 떠올린다.
지금까지 멋진 생명력을 가지기 위해서 산누에나방처럼 자신의 힘으로 자신을 가두고 있는 고치를 뚫고 나오는 노력의 중요성과 한번 발을 디디면 계속 정진해야 하는 우리 삶 속의 긍정적인 생명력과 옳다고 믿으면 끝까지 추진해 나가는 열정과 타인을 위한 사랑으로 우리의 평범한 일상을 대단한 업적으로 바꿔놓을 수 있는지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상 감성디테일 감디였습니다.